어서 오십시오. 자, 전단 행사 기간입니다. 자, 오늘은 3월 9일 토요일. 자, 오늘의 일자별 세일. 바나나 한 송이 2,950원. 자, 시세가 3,500원입니다. 자, 가락동 시세가 3,500원. 자, 딸기가 한 팩에 4,900원. 상추가 한 봉지 1,000원, 깻잎이 한 봉지 1,000원. 자, 오겹살이 100g에, 자, 삼겹살, 오겹살이죠. 100g에 1,950원. 목살이 100g에 1,650원. 한우 꽃등심 100g에 9,900원. 방건조 서대, 자, 대짜 10마리 32,000원. 목포 방건조 먹갈치 한 팩 17,900원. 자, 일자별은 오늘만 세일하는 겁니다. 자, 오늘만 특별히 싸게 드리는 거니까, 자, 놓치지 마시고 또 조기 품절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바나나 한 송이에, 자, 2,950원. 자, 알타리. 자, 알타리가 석 단에 9,900원. 자, 완전 싸게 드리네. 이게 무슨 일이고. 자, 알타리 오늘 많이 비싼데, 자, 싸게 드리네. 서비스 품목입니다. 자, 쪽파가 한 단에 3,900원. 자, 청피망 한 봉지 1,000원. 느타리 990원. 백만 만가닥 990원. 자, 상추 1,000원. 자, 삼겹살, 오겹살 100g에 1,950원. 목살이 100g에 1,650원. 한우 꽃등심이 100g에 9,900원. 자, 백설 오리지널 핫도그 한 봉지 4,980원. 백설 카놀라유 900ml 4,980원. 자, 폰타나 스프 5종 각 1,980원. 자, 오늘 콘 종류 1,000원씩 드리네. 자, 브라보콘 하나 1,000원씩 드리네. 자, 아이스크림 브라보콘 오늘 하나에 1,000원씩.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오늘 딸기가 한 팩 4,900원, 다라 딸기 23,800원, 바나나 한 송이 2,980원, 샤인머스켓이 8,900원. 자, 한 송이에 블루베리 한 팩이 2,900원. 자, 그린키위 5,900원, 골드키위 9,900원. 자, 레몬이 한 팩에 4,900원. 자, 한라봉이 한 팩 5,900원. 자, 천혜향입니다. 한 팩에 8,900원. 자, 요즘 한라봉 천혜향 맛있습니다. 자, 곶감 말랭이가 한 팩에 6,900원. 자, 망고가, 자, 두 개 한 팩 9,900원. 좋습니다. 자, 파인애플 한 통 6,900원. 자, 요거 익은 거. 자, 맛있습니다. 제가 어제 한 통 사다 먹었는데, 자, 정말 맛있습니다. 자, 파인애플 6,900원.
샤인머스켓 한 박스는 35,800원. 천혜향 한 박스 35,800원. 한라봉이 한 박스 34,800원. 자, 대저 토마토 싸게 드려요. 19,800원. 대저 토마토. 자, 대저 토마토 19,800원. 자, 대저 토마토 19,800원. 예, 대저에서 나오면 다 대저 토마토. 예. 아무 토마토라도 예, 대저에서 나면 예, 대저 토마토죠. 예, 그 땅과 햇볕과 기후가 자, 대저 토마토 농사짓기에 예, 최적화된 곳입니다. 자, 어쨌든 맛있습니다. 자, 한 박스 19,800원. 자, 참외 한 박스는 59,800원. 자, 5kg짜리. 자, 야채 코너입니다. 자, 상추가 한 봉지 1,000원. 자, 피망이 한 봉지 1,000원. 자, 알타리 석단에 9,900원. 자, 쪽파가 한 단에 3,900원. 자, 느타리 990원. 망가닥 100만 990원. 자, 세발나물 1,000원, 취나물 1,000원, 돈나물 1,000원, 방풍 1,000원. 자, 물미역이 1,000원, 톤나물 1,000원, 곰피가 1,000원. 자, 깨순이 한 봉지 2,000원, 쑥이 2,000원, 머위가 2,000원, 돌미나리 2,000원. 자, 풋마늘이 한 봉지 2,900원. 자, 풋마늘이, 예, 마늘만큼 영양가가 높답니다. 자, 풋마늘 한 봉지 2,900원. 고수가 한 봉지 2,900원, 한 단 7,900원. 자, 냉이 한 봉지 2,000원. 열멀가리 한 봉지 3,500원씩. 자, 알타리 한 단은 3,900원. 자, 오늘 들어왔습니다. 예, 어제 세일한 거 전부 다 나가고, 자, 오늘 또 새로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수산 코너. 자, 제주 은갈치가 한 마리 38,000원. 자, 제주 은갈치가 한 마리 38,000원. 자, 전갱이가 두 마리 12,900원. 전갱이, 아지. 자, 담백하고 깔끔합니다. 예, 아지. 한번 잡숴보세요. 자, 고등어보다 더 맛있습니다. 자, 전갱이 두 마리 12,900원. 대구가 한 마리 15,900원. 가자미가 한 마리 12,900원. 자, 구우면 맛있죠? 예, 가자미. 유가자미 한 마리. 자, 싱싱하고 사이즈 좋습니다. 자, 한 마리 12,900원. 멍게가 한 봉지 9,900원. 자, 쭈꾸미 한 팩 15,800원. 훈제 연어가 한 팩에 15,900원. 생물 고등어 두 마리 9,900원. 선상 고등어 두 마리 12,900원. 자, 고니가 100g에 1,350원. 자, 알탕 한번 해주세요. 생물 삼치 한 마리 13,900원, 15,900원.
전복 중짜 6마리 13,900원. 자, 냉동 한락지가 12,900원씩. 자, 피용화 100g에 450원. 봉지 바지락 한 봉지 1,700원. 자, 소라에 문어에 홍어에 한 접시 9,900원. 자, 주말입니다. 자, 삼겹살, 오겹살. 자, 싸게 드리죠. 완전 파격가로 드립니다. 맛도 끝내줍니다. 자, 삼겹살, 오겹살. 자, 오늘 세일이죠. 삼겹살, 오겹살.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일자별 세일이라. 자, 많이 싸게 드립니다. 자, 삼겹살, 오겹살 오늘. 자, 100g에 1,950원. 자, 목살은 100g에 1,650원. 자, 한우 육회가 한 팩에 10,000원인데, 아, 끝내줍니다. 자, 어제도, 자, 한 접시 했습니다. 자, 육회 끝내주죠. 자, 소스 끝내줍니다. 예, 소스 맛이 완전 환상적입니다. 한우 우족 사골 한 봉지 15,000원. 자, 많이 담아놨습니다. 한우 우족 사골 한 봉지 15,000원. 자, 국물이 끝내줍니다. 잘 나오죠. 한우 잡뼈는 100g에 600원. 감자탕용 생등뼈가 100g에 350원. 자, 소 양념구이 1.5kg. 자, 포장되어 있습니다. 자, 27,900원. 돼지 왕구이 1.3kg 9,900원. LA 갈비가 100g에 4,500원. 자, 수입 대패 삼겹살이 100g에 1,250원씩 드리네요. 싸게 드립니다. 자, 원래 1,700원, 1,800원씩 하는 거. 자, 수입 대패 삼겹살 100g에 1,250원. 수입 소불고기 100g에 2,500원. 한우 차돌박이가 100g에 7,500원. 자, 사골 곰탕 한 병에 8,900원. 자, 싸게 싸게 드리죠. 자, 한돈 너비아니 한 봉지 5,900원. 자, 전단 행사 기간 중입니다. 전품목 골고루 다양하게 싸게 싸게 드리죠. 자, 계란이 한 판에 자, 6,490원. 자, 알찬 특란. 자, 콘프로스트 콘프라이트 600g이 3,990원. 자, 팔도 해물라면이 3,180원. 왕뚜껑 5,980원. 자, 왕뚜껑 6입 5,980원. 팔도 비빔면이 3,480원. 자, 삼양라면 3,480원. 오뚜기 짜술라면 3,980원씩. 자, 햇반이 10개짜리 9,900원에 드리네.
자, 비비고 왕교자 만두 849g 7,980원. 자, 전단지에 다 나와 있는 겁니다. 자, 일자별은 조기 품절될 수 있고, 자, 오늘만 특별히 더 많이 싼 겁니다. 자, 일자별 놓치지 마시고, 자, 전단지 잘 보시면 돈 법니다. 자, 싸고 저렴하게, 자, 드립니다. 시원하게, 화끈하게.